여기 보시면 제가 저번에 설명을 드릴 때 요게 이 타우, 이 히브리어 알파벳 중에 제일 끝에 있는 사, 숫자 사백입니다. 사백. 요거는 쉰이라는 단어 숫자 삼백이에요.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칠백이죠. 칠백. 그래서 오천이라는 숫자는 안 적어요. 칠백. 이 페가 팔십이거든요. 일 알렙입니다. 알렙. 그래서 알렙, 베이트, 김멜, 달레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이 여기 지금 히브리어로 숫자를 적어 놓으면은 칠백팔십일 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오자 뺍니다. 빼요. 왜냐하면 우리 시대에 저 오자가 육자로 넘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죠? 아무리 막 열심히 살아도 천년을 못 산다니까요. 사람. 그래 앞에 거 빼고 칠백팔십일 년 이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페라는 단어, 제가 지난, 지난해에 말씀을 드릴 때에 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페. 요게 혀고 요게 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입이다, 입. 실제로 히브리어로 페가 입이에요, 입. 그러니 페, 지혜가 열쇠다. 언제 말하고 언제 다물지를 분별하는 것이 향후 십 년간 중요한 요소가 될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성도가 입으로 하는 모든 선포가 그대로 되어지는 십 년이 되어질 거라고요, 여러분. 아멘. 오천칠백팔십부터 오천칠백팔십구까지 성도의 입에서 어떤 선포가 나가느냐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근데 여기 지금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이게 점이 하나 있죠. 이거를 여러분 제라, 씨라고 얘기합니다. 씨. 그러니 우리가 그냥 우리 스스로 정욕적인 것들로 막 얘기하는 십 년이 아니라 말씀의 씨앗을 근거로 내뱉는 십 년이라는 겁니다. 이거 제가 지난 일 년 전에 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한 번 더 보시면 아 하실 거예요, 여러분. 아, 이, 이 일 년 지금 지나왔습니다, 여러분. 그죠? 그리고 요 페라는 이 단어가 단어의 제일 끝에 오면, 그러니 뭐 아라프, 뭐 사라프, 맨 마지막에 이 프가 뒤에 오면 밑에 있는 이 입이 열립니다, 여러분. 그럼 뭡니까? 중간에 있을 때는 닫고 그 단어의 제일 끝에 있을 때는 열어라. 그러니 모든 것들이 분별되고 모든 것들이 깨달아지면 그때 입술을 열어라 하는 것입니다. 함부로 말하지 말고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것들을 말하며 온전한 것을 말하라는 것. 이것이 이 페라는 단어의 핵심적인 키예요, 여러분. 근데 이번 연도에 이 팔십일 년도, 그 이번 구월 다음 주 금요일 이후로부터 알레프라는 단어가 붙거든요. 알렙. 성, 이 히브리어에서 일입니다. 일, 숫자 일. 알렙. 근데 이게 어디서부터 왔냐면 알레프, 엘레프라는 단어가 소예요, 소, 소. 아니, 입, 입하고 소하고 합쳐지면 계속 이 응용을 하는 거죠. 입하고 소하고 합쳐지면 도대체 뭐냐. 제가 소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계속 기도하면서. 근데 엘레프가 어디에서 왔냐면 알라프에서 왔고 알라프의 변형이 알루프입니다. 그래서 알라프라는 단어가 배우다 내지는 길들여지다 이런 의미예요. 그 짐승 중에서 가장 길들이기 쉬운 짐승 소구나. 그죠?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어, 어쨌든 알루프, 길들이는 것입니다. 길들이는 거예요.
이번 연도 오천칠백팔십일 년도에는 하나님이 어, 무엇을 원하시냐면 길들여진 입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훈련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야생마같이 막 달리는 여러분의 입술을 잠시 멈추고 길들이셔야 하겠다. 아멘. 막 저도 운전하다가 저 앞에서 지나가면 끼어들고 제대로 안 가고 이러면 제 입에서 나가죠. 분별하셔야 되고 길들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앞으로의 십 년은 여러분의 입술의 말대로 되어질 것이기 때문이에요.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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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죽습니다. 살겠다 살겠다 살겠다, 행복하다, 좋다, 온전하다. 할렐루야. 길들이셔야 된다고요. 니는 커서 뭐 할래 하면 정말 걔는 뭐 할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말대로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당신은 어? 아, 그만합시다. <laughs> 또 배우자 건드리는 거 아니죠? <laughs> 여러분의 입이 길들여져야 된다는 겁니다. 길들여져야 된다. 누구처럼? 소처럼. 소처럼. 소가 말 잘 하던가요? 소가 막 발로 차고 이래도 음, 음 하다가 진짜 아프면 뭐 합니다. <laughs> 말을 잘 안 해요. 소가. 길들여지는 겁니다. 길들여지는 거. 여러분, 향후 십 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여러분의 입에서 선, 어떤 말이 선포되어지는가 참 중요한 시간이다. 그래서 두 가지 기억해야 됩니다. 입에 씨를 담아야 된다. 그죠? 여러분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것이 이번 연도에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 말씀을 담아라. 그리고 완성될 때 열어라. 그리고 알레프, 길들여져라. 길들여져라. 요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하셔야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입술을 두 증인, 두 감람나무의 입술처럼 되게 하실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의 말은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아지고 우리의 입이 길들여진다면 우리의 말은요, 땅에 떨어지지 않는 말이 되어질 거예요. 내 백성을 보내라 하고 선포하는 순간, 그죠? 모든 막혔던 문들이 열어지기 시작할 것이고, 왜냐하면 아담이 이렇게 천지를 다스렸기 때문입니다. 아담. 예수님이 이렇게 천지를 다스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천국 열쇠를 우리 가운데 그렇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에 씨를 담을 것, 입을 길들일 것, 소처럼 그렇게 기억을 하셔야 하겠습니다.